결혼해서 삼시세끼 같이 먹자. 제발 웨딩드레스 좀 입어보자. 아, 얘네들이 진짜. 응? 응?
유미야.
응?
우리 그거 할래?
그거라니?
아니, 그거 있잖아. 왜?
아니, 설거지 하다 말고 무슨 소리라는 거야.
아, 팩은 밤에 하는 게 좋다며?
팩? 마스크팩 얘기하는 거야?
응. 그거 하니까 확실히 좋더라고.
그럼 처음부터 팩이라고 말을 하지.
뭐야, 김유미. 무슨 생각한 건데? 어? 아우, 은큼하기네.
아니거든?
뭐가 아닌데.
웅이랑 결혼하면 매일 맛있는 거 해주고 싶어. 웅이한테 맛있는 거 많이 해줄 거야.
평생 같이 살면 너무 좋겠다. <laughs>
<laughs> 내가 너 이거 잘 어울릴 줄 알았어.
너무 꽉 껴. 피가 안 통하는 것 같은데?
아, 좀만 참아봐.
너 얼굴색이 보라색이 된 것 같은데?
<laughs> 야, 팩하고 있을 때 웃기면 안 돼. 보라돌이, 우리 사진 한 장만 찍자.
아, 싫어.
아, 찍는다. 하나, 둘, 셋.
웅이랑 결혼하면 안 될까? 결혼해서 매일 같이 팩하자.
웅이랑 결혼하자.
난 이 결혼 찬성일세.
하와이 스몰 웨딩.
웅이한테 물어보자. 결혼할 생각 있는지.
아, 감성아, 너 뭐해?
물어보자고. 웅이도 결혼 생각 있는지.
그걸 왜 물어봐?
왜 물어보면 안 돼? 웅이도 결혼하고 싶을 것 같은데?
웅아,
응?
나 뭐 하나 물어봐도 돼?
뭔데?
어, 그, 으, 있지. 그게, 있지. 겨,
어?
아, 안 돼. 묻긴 뭘 물어.
또 왜 이래?
겨우 뭐?
겨홉! 찹탑!
뭐 하는 거야?
내가 뭐 물어보려고 했게.
전혀 모르겠는데?
몰라도 돼. <laughs>
뭐야? 신종 개그야? 어? 홉찹탑! 신종 개그야?